환경위생과 업무 보고 24페이지 2050 탄소 중립을 위한 자원 재활용 실천과 관련하여 질의에 앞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울진군이 쓰레기 매립장 포화 상태죠. 그래서 확장을 하고 있고 새로운 부지를 지금 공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결국 우리가 더 중요한 거는 줄이는 방법과 함께 실천해야만이 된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탄소 중립이라는 생각하면 저희들이 되게 거창한 구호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활 속 작은 실천이 지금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환경에 그 기반을 만들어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러면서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들 그 다회용기 사용 타지역 운영과 관련해가지고 일전에 부의장님하고 저희 의회 정책지원관하고 청주시 다회용기 공공세척장 센터 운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현장에 가서 보고 왔고, 그리고 축제장에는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가 아마 갔을 때 그 환경위생과에서도 함께 동참하면서 좋은 의견을 나눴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 장례식장에 지금 용기를 전면 도입을 한다고 원전 예산으로 2억을 편성하겠다라고 26년도에 계획을 세우셨는데, 용기와 관련해서 어떤 뭐 계획이 서 있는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일단은 저희들이 이제 그 지금 관내에는 장례식장이 2개소가 있습니다.
네.
그 본 계획을 수립하기 전에 저희들이 사전에 이제 방문하여 의견도 수렴을 했고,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지금 장례식장에서 나오는 그 일회용품들을 한번 저희들이 추정을 해보니까,
아, 파악이 다 됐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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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한 105톤 정도 발생이 되더라.
어느 정도 나옵니까? 105톤요?
예, 예. 이게 그 장례식장 방문해서 저희들이 기초 현황을 좀 파악을 했는데, 지금 울진 같은 경우는 한 7만 명, 그리고 후포는 한 3만 명이고 연간 한 10만 명이 조문객으로 이렇게 다녀가시는 걸로 저희들이 파악이 됐고, 그리고 그분들이 다녀갔을 때 세트적으로 나오는 이런 것들을 양을 가지고 그 비중을 적용해서 계산하니까 한 105톤 정도가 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발생량을 줄인 것도 상당히 중요한 저희들 정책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좀 고민을 끝에 이게 다회용기를 전면적으로 좀 보급을 하게 되면은 좀 예.
그 다회용기를 뭐 어떻게 제작할 건지와 관련해서는 계획이 서 있습니까?
그 부분들은 지난번에 뭐 물론 견학 갔을 때도 저희들이 봤고, 그다음에 이제 그 다회용기는 좀 더 세밀하게 또 협의를 거칠 겁니다.
맞아요.
사용객들하고 좀 협의를 거쳐가지고 디자인뿐만 아니고 뭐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예,
네. 네. 의견을 꼭 수렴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들이 일회용품이 너무나 생활 속에 들어와 있어요.
예,
들어와 있는데 다회용기가 만약에 일회용보다 무게가 너무 무겁다라든지 그 뭐 운영하는 측면에서 불편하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 좋은 의미에서 도입을 했지만은 정착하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다회용기의 어떤 무게라든지 거부감이 없는 그런 부분으로 또 하고 또 종사자들 있죠. 일하시는 분들 종사자들의 의견도 좀 들어봐야 돼요.
예,
그래서 들어보고 해서 용기 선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을 하고 아마 타 지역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도입했는데 문제점이 생겨서 교체를 했다라는 제가 현장에 갔을 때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챙겨봐 주시고 의회에서도 저희들 탄소 중립 일회용품 줄이기 연구 용역이 진행되어서 최종 보고회 또 과장님께서 참석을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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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이런 부분들이 장례식장 다회용기 사용하고 이런 부분들이 유료로 되었을 때는 저희들 타 지역에 가서 들어봐서 알겠지만 선제적으로 나갔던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무료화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기가 쉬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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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무료화 운영하는 부분에서 무료로 우리 타 지역에서 운영하고 있는 것처럼 청주가 지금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었죠. 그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운영을 해서 일반 주민들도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없는가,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하여튼 저희들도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일회용품을 쓰는 건 일단은 편리합니다. 편리한데 그걸 다회용기로 전환하게 되면은 그 이용하시는 분들의 불편함이 아마 많아질 것입니다. 그 부분을 그 불편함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검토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보급 활성화를 위해서 의원님 말씀하신 무료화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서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문화의 변화를 생각하면서 도입하는 이런 사업인데 사실 편하게 먹고 버리고 하다가 씻어서 쓰고 이런 환경이 전환되기까지는 아마 많이 시행착오가 겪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관에서 선제적으로 움직여 주시고 거기에 따라 울진 국민들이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을 부서에서 잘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네, 의장님 이상 질의를 마치겠습니다.